한양대 생명과학과 교수로 재직하며 미생물 관련 연구에 평생을 천착한 고 최영길 명예교수가 지난 8월 12일 81세의 나이로 별세했습니다. 재직 당시 환경 상태, 미생물, 유전학 분야에서의 활발한 연구로 많은 주목을 받았는데요. 녹조 전문가로 알려진 최 교수는 미생물을 이용한 녹조 제거 기술을 개발해 특허를 받으며 미생물학계에서 명성을 떨치기 시작했습니다. 최 교수는 다양한 기관에서도 활동하며 연구를 이어나갔습니다. 한양대 미생물학 연구실과 환경과학연구소를 운영하며 학내 미생물 연구의 발전을 도모하고 연구 인력을 양성했습니다. 환경처 전국생태조사위원, 한국미생물학회장 등 환경학계에 활발히 참여하며 국내 녹조 문제 해결에도 앞장섰습니다. 뿐만 아니라 최 교수는 2004년 학계를 떠나기 전까지 꾸준한 집필 활동을 이어가며 10여 권의 미생물학 관련 저서를 남겼습니다. 최선 후 차선이라는 좌우명에 걸맞게 열정적인 연구 생활을 보낸 최 교수는 한양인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.